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. 엄청난 차를 찾았어요. 최근에 이 커뮤니티에 이 차 사진이 띵 올라오고서는 이거 뭐냐, 이거 무슨 차냐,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. 저희가 이 차를 드디어 찾았습니다. 이거 케이쓰리 풀체인지다. 아반떼가 출시를 하고 케이쓰리 풀체인지 나오냐, 페이스리프트 나오냐, 뭐 이런 댓글들이 많았었는데 저도 이거를 선뜻 말씀드리기가 어려웠어요. 왜냐면 아반떼 판매량이 너무 또 좀 잘 나가다 보니까 케이쓰리의 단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. 하지만 우리가 찾은 바로 이 차가 케이쓰리 풀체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실제로 보면서 느낀 거는 이게 케이쓰리가 맞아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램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차 사이즈가 한층 더 더 커 보이지 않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여러분들 벌써 썸네일과 제목이 나왔죠? 아반떼 큰일 났다. 댓글에 이제 그게 달려요 실제로. 형 제발 좀 그만 좀 큰일 나. 아니 왜 맨날 큰일 나냐고. 도대체 큰일은 언제까지 나는 거야. 큰일 안 났어! 이런 댓글이 났는데 아반떼 큰일 났죠. 왜냐? 케이쓰리 풀체인지가 나왔기 때문이죠. 자, 전면부 보면 정말 독특해요. 아, 이게 진짜 차가 왜 이렇게 커졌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단순히 램프 디자인만 바뀌어서 커져 보이는 게 아닙니다. 최근에 뭐가 있었어요? 지브이육십의 clamshell 후드 다들 기억하시죠? 케이쓰리 풀체인지는 말이에요. 휀다까지 지금 보닛이 살짝 덮여져 있습니다. 차가 조금 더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는 clamshell 후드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독특하고요. 램프를 보면은 야, 이거 진짜 기아가 정말 패밀리 룩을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일단은 범퍼 라인의 끝은 좀 각지게 만들어 놔서 볼륨감 있게 만들어 놓으면서도 각이 져 있는 라인을 살렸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램프와 정말 잘 어울려요. 여기 지금 세로형 헤드램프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끝까지 요 램프가 지금 이어져 있거든요. 요거 어디서 많이 봤나 했더니만 니로 헤드램프랑 살짝 비슷한 것 같고, 요 끝에 면만 보면은 요 세로형 헤드램프 어디서 많이 보여요? 소렌토, 그 다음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도 이렇게 비슷하게 기역자 형태의 헤드램프가 추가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이 램프 자세히 보면 이거 어디선가 많이 봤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브이나인에 뭐가 들어가요? 스몰 큐브 헤드램프가 들어가죠? 그거 되게 비싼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디자인과 비슷한 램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통일된 디자인도 눈여겨볼 부분이죠. 그리고 저는 이거 딱 보면서 뭐가 또 눈에 들어왔냐? 바로 그릴이에요. 요 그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? 현행 케이쓰리나 해외에 판매하는 리오 있죠, 리오. 우리가 최근에 저기 그 이브이파이브라 그래서 어그로 끌어서 잡았던 그 차 있죠, 그거. 그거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이거랑 똑같이 생겼거든요. 느낌 비슷해요. 그냥 여기 약간 연결되어 있는 이 램프가 잘 보면은 연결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여기가 데이라이트거든요, 디알엘. 여기 살짝 좀 이 선이 약간 연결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좀 이어져 있지 않을까 했지만 보면은 이어져 있지는 않고 크롬 몰딩으로 아반떼처럼 똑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은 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아 이거 좀 자세히 보니까 이번에 공개가 된 모닝 있죠, 모닝. 모닝의 헤드램프 디자인과 거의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휠은 중국에서 파는 라페스타 휠 디자인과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. 독특한 부분은 이런 부분, 이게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로 지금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, 물론 이거는 지금 테스트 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바뀔 수 있지만 굳이 이 A-필러의 끝과 이 휀다와 나눌 이유는 없거든요. 살짝 포인트로 좀 주지 않았나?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어쨌든 엔진 스펙은 아반떼랑 똑같을 예정이고요. 플랫폼도 신형 아반떼에 들어가 있는 플랫폼으로 적용이 될 거고, 북미에도 출시가 될 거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똑같은 케이 쓰리라는 이름으로 출시를 할 것 같은데, 요 K three 풀체인지가 나온다고 했을 때 한 가지 얘기 나온 게 있어요. 지금 케이 세븐이 이름이 뭐로 바뀌었어요? 케이 팔로 바뀌었죠. 요 케이 쓰리도 케이 포로 나오는 거 아니야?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케이 포로는 안 나올 것 같고 케이 쓰리로 나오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측면을 보면요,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죠. 자, 여기 보면 뭐로 되어 있어요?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, 동남아 전략 수출형 모델이라면 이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안 들어가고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철판으로 그냥 만들거든요. 근데 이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갔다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출시가 되고 북미나 해외 수출까지 염두에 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작은 디테일만 구분해도 아, 요게 북미형인지 수출형인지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되는지 전략형 모델인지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 거죠. 실내가 보여지지는 않지만 그냥 제 느낌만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실내 어디까지 우파가 맞출 수 있을까? 한번 같이 알아보면요. 일단 핸들의 디자인이 변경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? 아반떼가 너무 잘 나왔잖아. 아반떼가 너무 잘 팔려요. 그러면 케이 쓰리도 아반떼를 좀 뭔가 그 공격할 수 있는, 아반떼를 좀 위협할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이 나와야 되거든요. 첫 번째가 좀 새로워진 핸들 디자인이 나올 것 같고요. 이브이나인 예, 출시됐던 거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그리고 공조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가서 디스플레이 쫙 이어져 그럴 것 같다. 그럴 것 같다. 그럴 것 같다. 다시 한번. 그리고 송풍구 디자인도 이브이나인 때 반응 되게 좋았거든요. 연결되어 있는 송풍구와 버튼들 몇 개 있는 요 패밀리 룩을 이 K three 풀체인지도 가지고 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기 유튜버가 뭘 알겠습니까? 그 높으신 그 기아의 그 관계자분들과 그 개발진분들의 머리를 잠깐 제가 들어가서 확인해 본 결과는 이브이나인의 그 실내 그거 아, 그냥 이브이나인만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. 뭔가 좀 패밀리 룩. 지금 앞에 커튼 어때요? 어? 쏘렌토, 카니발, 모닝 어, 똑같잖아. 그리고 이거 솔직히 좀 약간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요거 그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도 약간 비슷한 느낌 나거든요. 그거 외관은 패밀리 룩 그대로 가지고 가는데 실내를 다른 거 한다? 그것도 아니죠. 이브이나인의 그런 연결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와 이 계기판과 그 중간에 공조기와 이 이브이나인의 송풍구 디자인까지 가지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실내까지 그만한 얘기 하고요. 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있죠. 보통 뭐예요? 야, 여기 손잡이, 여기 손잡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막혀 있어요. 어, 뭐야 이거 왜 손잡이가 없어? 이것 때문에 커뮤니티 난리 났었거든. 어, 이거 뭐야? 그냥 수출 전략형 모델 아니냐? 이런 얘기했는데 이 손잡이가 왜 없냐? 투도어 쿠페 모델이기 때문입니다. 이 차는 투도어 스포츠카 케이 쓰리 쿠페. 케이 쓰리 쿠페 알죠? 전설의 그 차. 도로에서 그 차 보면 로또 사야 돼요. 빨간 색깔 케이 쓰리 쿠페. 아반떼를 잡아내기 위한 매력 포인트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왔어요. 이거 어디서 많이 봤냐? 스파크. 손잡이를 위로 올려서 조금 더 더 차별점을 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어쨌든 손잡이 위에 올라가고 요 이 쿼터 글라스처럼 뭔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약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요거 케이 파이브에 요 C필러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요거, 이게 원래 케이 파이브는 여기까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라인이 이어지잖아요. 근데 얘는 요 끝에서는 좀 이렇게 끊어지는 듯한 느낌이 좀 있는데 요 이 C필러 라인이 좀 독특해요. 우리가 기존에 보지 못했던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차가 뭔지 헷갈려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C필러 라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물론 위장막을 지금 덮어놨기 때문에 차가 조금 이렇게 펌퍼짐해 보고 커 보이는 효과도 있기는 있지만 차 자체의 라인이 되게 좀 와일드해요. 휀다도 지금 좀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고 보닛 자체에 이 clamshell 후드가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라인들도 이 케이 쓰리 차를 한층 더 좀 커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좀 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후면부로 보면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들이 막 보이죠? 뭐 보여요? 여기 트렁크 위쪽에 보면 케이 파이브 어떻게 돼 있어요? 블랙 하이 글로시로 쫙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 스포츠백처럼 이거 다 열리는구나 했는데 케이 파이브의 트렁크만 열려요. 요 케이 쓰리 풀체인지도 위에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케이 파이브의 라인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런 요소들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전면부도 전면부지만 후면부가 미쳤어요. 여기 지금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 봐요. 여기까지는 램프가 이제 이어져 있다가 요 중간에는 다른 재질로 지금 되어 있고요. 지금 요 램프만 보면요, 뭐가 떠올라요? 최근에 출시한 셀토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, 요것도 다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가 들어가거든요. 테일 램프가 이렇게 기역자로 있지만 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, 라인이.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? 케이 파이브, 케이 팔도 이 램프 안쪽으로 살짝 이 라인을 줘가지고 테일 램프의 디테일도 살려내고 조금 더 더 차가 좀 공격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어냈는데 케이 쓰리도 그 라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케이 쓰리, 케이 파이브, 케이 팔 약간 비슷한 라인을 완성시킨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범퍼의 라인이 좀 위로 많이 올라가 있어요. 요거 어디서 많이 봤죠? 아반떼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범퍼의 라인을 좀 많이 위로 올렸잖아요. 그러면서 차가 조금 더 더 공격적으로 보이고 차가 좀 낮아 보이는 뭐 이런 느낌을 좀 줬는데 케이 쓰리 역시도 요 이 범퍼 라인이 좀 위로 많이 좀 올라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럼 이게 기아가 어떻게 하느냐? 어, 사실 어, 찾기는 어렵기는 해요. 보면은 마크도 없고 기아 로고가 없잖아요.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 기아, 예, 기아 써 있어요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국내 최초로 케이 쓰리 풀 체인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조만간에 이제 이게 좀 더 완성형과 좀 더 새로워진 것들이 나온다면 케이 쓰리 풀 체인지나 다른 신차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집 주변에 이런 위장막이 덮여있는 차가 세워져 있다면 제 개인 인스타라든지 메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달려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들어가 보겠습니다.